지난 시간에 알코올까지 다 했고 오늘은 이제 여기 들어갈 건데 카복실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나와야 돼. 카복실산이라는 종류. 너희들이 앞에서 탄화수소를 선생님이 분류를 하는데 크게 세 가지 이야기했었잖아. 알케인, 알켄, 알카인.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사실 이런 용어는 나오지 않지? 이렇게 하지 않지만 요런 거 해서 뭐 다 단일 결합인 애들, 이중 결합 하나, 삼중 결합 하나 요런 애들이 있어 라고 얘기했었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탄소화합물에 탄화수소에서 수소 대신에 뭐 다른 게 붙어있는 아이가 나왔는데 그게 알코올이 하나 나왔단 말이야. 알코올은 오에이치라는 부분을 가지고 있고 이 오에이치를 우리가 하이드록시기라고 불러요. 특정한 작용기를 따로 가지고 있는 이런 형태다. 그거에서 파생돼서 이 알코올이 산화할 수 있는데 알코올이 두 단계 산화를 거치고 나면 만들어지는 물질이 카복실산이라는 물질이야. 근데 카복실산은 얘가 첫 번째 단계 거치면 수소 두 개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알데하이드라는 애를 만들고 그 알데하이드가 또 한 번 산화를 거치면 산소가 하나 들어가면서 카복실산이라는 형태가 되는데 얘는 씨오에이치라는 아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카복실기라고 해. 그래서 카복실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작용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다. 이름 끝에 산이라고 돼 있잖아. 무슨 성을 띠냐면 산성을 띄어요. 카복실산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물질이 나오지 않아. 너희들 알코올도 물질 두 가지밖에 안 배웠잖아. 메탄올하고 에탄올밖에 안 나왔지? 카복실산도 물질 하나밖에 안 줄 거야. 뭐만 나올 거냐면 얘만 나와요. 이름이 뭐였지? 아세트산이었지? 자, 아세트산은 어떻게 만드냐면 에탄올이 첫 번째 산화를 거쳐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애가 되고 걔가 두 번째 산화를 거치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이 아세트산이었어. 그래서 책에 뭐 여기도 나오고 에탄올을 뭐 시켜서 얻을 수 있는 애야? 산화시켜서 얻을 수 있는 애지? 에탄올이 산화돼서 그 결과물로 마지막에 아, 아세트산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름에 산이라고 붙은 이유는 얘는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내놓을 수 있어. 근데 어떤 애가 떨어져 나가냐면 요게 떨어져 나가요. 요게 떨어져 나가서 요걸 물에다 녹이면 어떻게 돼? 씨에이치 쓰리 씨오 마이너스라는 애와 H 플러스라는 애로 나눠지는 거지? 용액 안에 수소이온이 나오는 거 무슨 성이라고 해? 산성물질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얘는 이름이 아세트산이야. 얘는 수소이온이야. 그럼 얘는 이름이 뭐야? 얘 이름.
이름 몰라? 얘 이름은 아세트산이온. 얘도 이상한 이름이지. 아세트산에서 수소가 나갔는데 아세트산이온이라고 불러요. 이런 이상한 이름을 가지는 애들 되게 많아. 에이치 투 에스오 포 이거 이름 알아? 이거 황산이야. 황산도 산성물질이잖아. 황산은 수소이온을 두 개나 내놓을 수 있는 애야. 그러면 남는 애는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가 남아요. 그럼 얘는 뭐라고 부르냐? 황산이온이라고. 이런 식으로 불리우는 산성물질에서 수소가 빠져나가면 이름에 황이온이 아니잖아. 황산이온 이렇게 부르는 이런 애들이 많아. 질산도 마찬가지. 에이치엔오쓰리 질산이에요. 이것도 산성물질이야. 물에 녹이면 수소이온이 하나 나가고 엔오쓰리 마이너스가 떨어져 나간대. 얘는 뭐라고 불러? 질산이온이라고 불러. 물론 황산이온, 질산이온은 질소랑 산소가 붙어있는 이온이고 황이랑 산소가 붙어있는 이온이라 이름이 뭐 이렇게 그렇, 뭐 당연하다 이런 의미인데, 그렇다고 해서 얘를 황산 이온에 수소가 붙었다고 해서 황산수소라고 부르지는 않는다는 거야. 왜냐면 산성을 띠기 때문에 그냥 황산이라고 불러요. 얘는 좀 독특하지? 얘는 그렇게 치면 뭐 아세트, 아세트라는 게 뭐야? 막 이런 게 아세틸기라는 또 어떤 작용기가 있어서 이름이 그렇게 붙어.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요 이온의 이름이 아세트산이라는 거 정도 알아두고, 우리 교과서에서 카복실산 중에 아세트산만 나온다라는 거 알아두고, 수소이온이 따로 떨어져 나가는 산성물질이다. 화면에도 있고 책에도 나와 있어. 얘는 무슨 산 중에 강한 성질이 아니라 약한 약산이라고 불려. 너희 강산, 약산 이런 거 일 학년 때 배웠지? 강하다, 약하다. 산성이 강하다, 약하다. 염기성이 강하다, 약하다. 이런 거 배웠잖아. 얘는 약산에 해당해요. 수소이온을 내놓지만 많이 내놓지 못하는 애다. 이걸 알아두면 되고. 아세트산은 식초의 주성분이야. 식초 집에서 사용하는 식초 냄새 많이 나잖아. 근데 아세트산 수용액은 그거의 성분 물질이니까 당연히 더 냄새가 많이 나고 좀 그 냄새가 잘 안 빠져요. 여기 잘못 쓰여 있어. 수소이온 H 플러스에 플러스가 저 가운데 있으면 안 되잖아. 어떻게 써야 돼? 오른쪽 위에 써야 되는데 선생님이 첨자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 그 다음에 강산, 약산 구별해서 이걸 좀 기억해 둡시다. 앞에 아레니우스라고 써있지? 그래서 과학자 이름이에요. 아레니우스라는 사람은 산과 염기의 정의를, 정의를 설명한 산과 염기의 정의가 세 가지로 분류가 되거든. 점점점 확장되는 정의가 있는데 제일 기본적인 정의를 아레니우스라는 사람이 정의를 내렸어. 우리 뒤에 가서 산염기 부분 다시 배울 때 자세하게 다시 할 거야. 근데 우리가 보통 쓰는 산과 염기의 개념이 아레니우스의 개념으로 설명하면 돼. 이 사람은 물에 녹은 수용액 안에서 어떻게 되느냐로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아레니우스는 수용액 안에서 어떤 아이가 이온화를 했을 때 수소이온을 내놓으면 산성, 수산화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으면 염기성이라고 정의를 내렸단 말이야. 그러면 산성의 성질을 나타내려면 결국 H 플러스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H 플러스가 얼마나 많이 나가느냐가 얼마나 강한 산이냐를 결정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강산인 애들은 수용액에서 H 플러스를 굉장히 많이 내놓는 아이고, 약산인 애들은 상대적으로 H 플러스를 적게 내놔. 이게 뭔 말이냐? 예를 들어 염산, 여기다 뭐 염산이랑 아세트산이 있으니까 염산이 물에 녹아요. 그러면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으로 이렇게 나누어지지? 그 다음에 아세트산이 물에 녹아. 그러면 수소이온이랑 아세트산 이온으로 나눠진단 말이야. 반응식만 보면 별로 다를 게 없어. 그런데 실제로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하면 뭐 이렇게 개수로 얘기하면 좀 웃기지만 예를 들어 얘를 백 개씩 녹였다고 치자고. 똑같은 개수를 물에다 녹여요. 그러면 염산은 거의 백 개가 다 이걸로 바뀌어. 그럼 얘는 거의 없지? 남아있는 애 없이 용액 안에 얘가 백 개 정도 들어있는 거야. 그런데 아세트산은 내가 백 개쯤 녹이잖아? 그러면 한 개 정도씩밖에 이온으로 나눠지지 못하고 구십구 개가 계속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걸 많이 넣었지만 실제로 산성을 나타내는 요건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무리 똑같은 개수를 넣어도 얘와 얘가 만들어내는 수소이온의 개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야. 그러면 산으로서의 성질을 나타내는 애들의 개수 차이가 나니까 얘가 당연히 산성이 강하고 얘가 산성이 약할 수밖에 없겠지. 산의 성질은 H 플러스 때문에 나타나는 거야. 그 개수가 적으면 당연히 약해. 많으면 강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물에 녹아서 이온화를, 이온을 얼마나 많이 나누어질 수 있느냐에 따라서 강하냐 약하냐를 결정한다. 물에 녹아서 이온이 잘 안 생겨서 수소이온이 적게 생기면 약산, 물에 녹아서 이온화가 잘 돼서 수소이온이 많이 생기면 강산이라고 부른다. 강산은 우리가 많이 실험실을 뭐 이런 거에 나오는 염산, 강산의 대표적인 예고, 아까 선생님 질산, 황산 썼잖아. 다 강산의 대표적인 예예요. 아세트산은 약산이야. 그래서 우리가 아세트산을 식초의 성분으로 사용하고 음식 만들 때 집어넣지 사람한테는 절대로 강한 걸 쓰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용하는 산성물질 이런 것들은 강산은 아니야. 다 약한 애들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여기 앞에 그림에도 있지만 염산이랑 아세트산을 용액에 넣었어. 그런데 염산은 염화이온이랑 수소이온이 다 떨어져 있지. 빨간 동그라미 따로 돌아다니잖아. 근데 아세트산은 하나만 떨어져 있고 다 붙어 있어. 그러면 수소이온으로 따로 떨어져 있는 애가 산성의 성질을 나타내니까 그림상으로도 아, 요 모습 그대로 있으면 산성의 성질을 많이 나타내긴 어렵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강산약산은 작년에 배웠으니까 개념 좀 잘 기억해두면 될 것 같고, 너희들 교과서에 이십칠 페이지 위에 아세트산은 약산으로 라고 되어 있지? 이온화하여 수소이온을 내놓는다 했는데 거기 반응식에 연필 그려져 있고 지글지글 있는데 뭐 쓰면 돼? H 플러스 써주면 돼요. 좀 어딘지 알겠어?
자, 그거 써주면 되고, 아세트산은 합성식초, 뭐 식품 조미 뭐 이런 데 많이 쓰인다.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확인하기 잠깐 보자. 메테인, 에탄올, 아세트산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원소기호를 써보자 그랬어. 메테인은 씨에이치 포, 에탄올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아세트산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야. 그 다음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몇 가지야? 두 가지밖에 없지? 탄소랑 수소가 공통적으로 들어있어요. 산소는 메테인은 없잖아. 그래서 요렇게다 알아두면 될 것 같고, 그 밑에 탄수화물의 활동사례 조사하기, 조사 안 할 거야. 조사 안 할 건데 그냥 앞에 계속 했던 거야. 뭐 의류에도 많이 쓰이고 플라스틱에도 많이 뭐 다 탄소를 베이스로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고, 애들 거기 용어 하나만 볼게. 여기 앞에 선생님이 동그라미 이 번에 플라스틱 땡땡 옆에 합성수지인 플라스틱의 합성수지라는 용어가 나와 있어. 되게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합성수지는 뭐냐면 합성을 해서 만든 고분자 화합물, 우리가 합성 고분자 화합물이라고 말해요. 합성 고분자 화합물 중에 섬유, 합성 섬유랑 합성 고무 요런 걸 뺀 나머지가 거의 합성수지라는 이름으로 불리워. 그래서 섬유랑 고무를 뺀 인공적으로 만든 인공 합성 섬유랑 인공적으로 만든 합성 고무를 빼고 합성으로 만든 고분자 화합물, 그 탄소를 베이스로 한 애들을 거의 합성수지라고 하는데 대부분 뭐야? 대부분 플라스틱이야. 그래서 대부분 플라스틱을 합성수지라고 많이 부른다라는 거. 그다음에 밑에 네이버 지식백과의 선생님이 그냥 따다 붙인 건데 나일론에 생김새가 나와 있어. 나일론은 지금 그림 그려지다 말았는데 너희 잘 안 보이겠지만 막 괄호하고 N 막 이런 게 써 있어. 몇 개가 결합했는지 정확지 않고 그 요 단위, 그림에 있는 요 단위가 엄청나게 많이 반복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중간에 요런 부분이 있어. 씨오, 엔에이치. 요 부분을 우리가 아미드 결합이라고 불러서 우리가 나일론 같은 애들을 폴리아미드계 섬유라고 한다라고 했었지? 요런 부분을 가지고 있다. 뭐 요런 거 봐두면 될 것 같고, 에이, 충격적이지. 과자를 사면 봉지가 볼록하게 부풀어 있는 것을 흔히 볼 수 있다. 무슨 기체를 넣었기 때문이다? 질소 기체를 넣었기 때문이다. 우리나라가 좀 약간 이게 심한 것 같아.
맞아요.
외국은 스낵류를 사도 포장에 거의 과자 꼭대기까지 차 있어. 근데 우리나라 과자는 막 그 안에 막 엄청 뻥을 딱 뜯으면 밑바닥에 이렇게 과자가 이렇게 중간 아래. 그래서 손을 엄청 많이 집어넣어야 되는. 근데 뭐 질소 포장을 하는, 질소 기체를 충전해서 포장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일단 그 안에 있는 과자가 쉽게 산화되지 않게 하기 위한 거고, 또 하나는 스낵류들이 보통 그렇잖아. 부스러지지 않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충전해서 이렇게 충격에 이겨낼 수 있게 해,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집어넣어요. 근데 질소 기체 넣잖아. 도대체 왜 질소 넣는 거야? 왜?
반응성이 가장
그런 거야. 공기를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 왠지 기분에. 근데 사실 공기를 그냥 넣지 않지. 왜냐하면 공기의 주성분 제일 많이 있는 게 질소고, 그러나 산소도 꽤 있잖아. 이 두 기체는 왜, 매우 달라. 질소는 반응을 거의 안 해. 근데 산소는 반응을 너무 잘해. 근데 이 두 개가 여기 앞에, 우리 눈앞에 이 두 기체들이 물론 보이진 않지만 섞여 있어. 근데 우리 눈앞에서 막 뭔가 반응해? 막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야. 산소는 반응하고 싶지만 질소는 반응을 잘 안 하는데 질소가 반응 안 하는 게 더 강력해. 그래서 조건이 그냥 이 평범한 상황에선 두 기체가 만나도 반응하지 않아요. 근데 가끔 반응할 때가 있는데 어떨 때냐면 번개 칠 때. 번개 전기 에너지잖아. 번개 치는 그 주변에서 질소기체랑 산소기체가 반응할 수 있어. 그러나 대부분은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공기를 그냥 넣으면 질소, 산소는 반응을 안 하지만 과자와 산소가 반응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질소기체, 정말 반응하는 질소기체 따로 빼서 따로 놓고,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공간도 이렇게 빵빵하게 하면서 충격을 완화시켜 줄 수 있고, 질소기체랑 산, 고, 과자는 반응을 안 하니까 과자의 손상, 과자가 뭐 상하거나 변화하거나 하는 일을 막을 수 있겠지. 그래서 그런 의도로 이렇게 하지만 내가 보기엔 약간 오버, 과대포장이고 과자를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여기 포장의 숨은 과학기술은 질소기체 얘기가 아니라 그 겉에 있는 포장재 얘기들이야. 그래서 그런 포장재, 비닐 포장이나 아니 플라스틱 포장 이런 포장재들에 대한 개발 연구도 되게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가 막 나와 있어요. 선생님이 수업 영상 올릴 때 요거 그냥 참고할 영상 하나, 링크 하나 같이 올릴게. 이거 넘어갈게. 자, 탄소화합물의 유용성 미해 개념 정리 박스 일, 이, 삼, 사 채워봅시다. 자, 일 번. 무슨 구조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기체야? 가연성인데 천연가스. 이 천연가스가 뭐야? 엘엔지겠지? 엘엔지의 주성분 뭐였어요? 메테인이에요. 메테인. 메테인은 화학식이 씨에이치포, 분자 씨에이치포고, 우리 메테인 구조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무슨 체라고 해? 정사면체라고 하지. 정사면체 구조로 되어 있는 메테인, 요게 일 번이겠지? 자, 이 번. 아, 이 번이 아니라 삼 번. 물과 잘 섞이며 알코올, 아, 알코올 음료. 살균작용. 뭐지? 에탄올. 에탄올은 탄소 두 개짜리 알코올이었어요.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특정한 작용기를 빼서 쓰는 식을 뭐라고 부른다? 시성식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지? 강한 자극성 냄새, 식초에 들어있다. 아세트산. 아, 글씨가 이상해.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라고 써요. 요 카복실산이지? 카복실기를 가지고 있는 카복실산. 기억해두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일 번. 다음은 탄수화물을 설명한 것이다. 옳지 않은 부분을 고쳐라 그랬는데 사실 어디를 고칠지 결정해야 되는 게 약간 이 문제의 문제야. 알코올은 씨오오에이치를 가지고 있는데 씨오오에이치를 고칠 수도 있고 알코올을 고칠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 내가 알코올을 살려놓는다고 치면 뭘 가지고 있다고 써야 돼? 오에이치 가지고 있다고 써야 되지. 만약에 씨오오에이치를 가-, 살려놓는다면 앞에를 뭐로 바꿔야 돼? 카복실산으로 바꿔야 되겠지? 뭘 살려놓을 것인가를 결정해야 되는. 자, 그 다음에 이 번. 메테인은 정사면체 중심에 무슨 원자? 탄소 원자에서 탄소 원자. 수소 원자는 정사면체 중심에 들어갈 수가 없어. 왜냐하면 공유결합을 한 쌍밖에 못하잖아. 그래서 뭔가 어디에 중심부로 들어갈 수 있는 원소가 아니에요. 그다음에 삼 번 메탄올을 완전 연소시키면, 자, 완전 연소라고 아예 딱 집어줬어. 그러면 메탄올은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니까 탄소랑 수소가 완전히 연소해야겠지? 그럼 뭐와 뭐가 생겨요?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겨야지. 일산화탄소가 아니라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기고, 그리고 아세트산은 산성이잖아. 당연히 물에 녹아서 뭘 만들어? H 플러스 수소이온을 만들어야 되겠지? 자, 이 번. 여기 사진 좋네. <laughs> 사과식초, 양조식초. 이거에 들어가 있는 성분원소 아세트산이지, 아세트산. 이름 쓰라 했으니까 이름만 씁시다. 자, 두 번째 이 번하고 삼 번은 좀 잘 봐야 되는데, 이 번 뭔가 가스레인지인데 이거는 휴대용이 아니라 그냥 가스레인지야. 왜냐면 휴대용 가스레인지면 전체를 다 보여줘. 휴대용 이걸 나타내려고. 근데 이걸 이렇게 딱 불만 보여줬잖아. 이거는 일반 가스레인지라고 생각하고 집에서 쓰는 가스레인지면 우리 도시가스 사용하잖아. 도시가스는 엘엔지였잖아. 그럼 엘엔지의 성분은 메탄올이, 아, 메테, 메탄올이 아니라 메테인이지, 메테인. 그리고 삼 번처럼 이렇게 휴대용 가스레, 버-, 가스레인지, 휴대용 가스버너에 사용하는 이런 이동식 이런 연료, 우리가 보통 부탄가스라고 하는 요거는 두 가지가 섞여서 같이 들어있어. 물론 뷰테인이 훨씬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죠. 요런 건 특히나 뷰테인을 많이 넣긴 하지만 뷰테인이랑 프로페인을 약간 일정 비율 섞어서 써요. 한 가지만 써라 그러면 뷰테인을 쓰는 게 맞고, 예를 들어 그냥 다 써라 그러면 뷰테인, 프로, 프로페인 요 두 가지를 다 쓰는 게 맞아. 우리는 뭐 특별한 얘기가 없으니까 프로페인하고 뷰테인을 다 써줍시다. 프로페인은 탄소가 세 개짜리, 뷰테인은 탄소가 네 개짜리지. 수소는 여덟 개, 열 개 이렇게 붙어있는 애예요. 됐지? 손소독제 성분으로 무슨 성분을 많이 사용해 너희들? 그 지난번에 이거 여기 봤던 것 같은데 성분에 트리에탄올아민 뭐 이런 물질인데 에탄올이 성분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에 손소독제에 사용되는 주성분은 탄수화물 중에 에탄올에 해당해.
에탄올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였어요. 그리고 너희 기억 날라나? 이거 어떤 성질 이용해? 에탄올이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성질이 있어서 살균작용한다 그랬잖아. 근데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건 내 손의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게 아니라 세균의 단백질, 바이러스의 단백질을 응고시키는데 얘네들이 삼투압으로, 삼투 현상이 일어나서 에탄올이 바이러스 안으로 침투하는 거야. 여기 겉부분을 조금 침투해서 침투해서 안에 들어가서 안에 있는 단백질, 그 바이러스 안에 내부 단백질을 응고시키면서 제 기능을 못하게 하는 거거든. 그래서 에탄올 백 퍼센트면 오히려 이 단백질 응고 성질이 너무 강해서 바깥을 응고시키고 내부로 못 들어간대. 그러면 내부에서 진짜 활동하는 부분의 단백질 응고가 불가능해서 그 너무 강한 에탄, 너무 에탄올의 비율이 높아지는 건 안 좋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어떤 성질이냐 그러면 그냥 성질만 쓰면 단백질을 응고시켜서 소독하고 살균작용을, 소독이 아니라 소독하고 살균작용을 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됐어요?